근데 1919년입니다. 이승만 박사가 이런 얘기를 해요. 아, 이거 좀 위험한 말일 수도 있겠어요. 그죠? 이승만 박사가 유럽으로 가려고 합니다. 가서 국제연맹이 한반도를 위임 통치해 주십시오라고 얘기하려고 해요. 일본에서 우리가 빠져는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미국이 여권을 발급을 안 해줍니다. 당시 이승만 박사가 하려는 여러 가지 활동, 당시 1919년만 해도 미국과 일본의 관계가 그렇게 썩 나쁜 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굳이 구태여 시끄러운 일을 만들어 주겠어요? 굳이 구태여? 그래서 일단은 편지를 미국에서 이승만 박사가 여기저기 편지를 보내요. 근데 그 편지 보내도 개무시당해. 당시에는 그래도 이 국제연맹이라는 기구가 생기는 거에 대해서 정말 정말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기대를 많이 해요. 우리가 저 국제연맹이 생기면 저 국제연맹이라는 곳에 우리도 가서 우리가 외교를 하고 그러면은 우리가 미국의 편이 되겠다. 앞으로 한반도의 국가가 생기면 우리가 서구 열강들의 편이 되겠다. 이러면 얘네가 일본으로부터 우리를 빼내주지 않을까? 이런 계획이 있던 거예요, 사실은. 그 생각을 했던 거죠.